여러분, 단호박이 단순히 달콤한 맛의 가을철 식재료로만 생각되셨나요? 하지만 단호박은 그 맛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에 강력한 효능을 제공하는 숨겨진 슈퍼푸드입니다. 단호박은 항산화 효과는 물론 면역력 강화, 체중 관리, 그리고 소화 건강까지 다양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단호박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호박의 놀라운 효능과 더불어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올바른 섭취 방법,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까지 모두 다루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강비밀상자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지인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단호박의 건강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단호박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단호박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며 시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눈 건강을 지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단호박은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적합한 식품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단호박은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호박은 복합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고 다이어트 중에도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을 구워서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나 수프에 활용하면 맛있고 영양가 있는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호박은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 성분들이 있어 변비를 예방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변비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 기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아침이나 저녁 식사로 찐 단호박을 섭취하면 하루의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넷째, 단호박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단호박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환절기나 겨울철 면역력이 떨어질 때 단호박을 섭취하면 감기나 기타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비타민C는 체내의 백혈구 생성을 촉진하고 감염으로부터 몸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계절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도 매우 유익합니다. 단호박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단호박에 포함된 섬유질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 심장 건강을 보호합니다. 단호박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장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고혈압 환자에게도 좋은 식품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단호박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단호박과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지나치게 당분이 많은 디저트입니다. 단호박 자체가 자연적으로 단맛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설탕이나 꿀을 많이 첨가한 디저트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는 설탕이 들어간 단호박 디저트는 피해야 합니다. 단호박을 활용한 음식을 만들 때는 과도한 당분을 피하고 자연 그대로의 단맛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입니다. 단호박은 소화에 좋은 식품이지만 너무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섬유질과 기름진 음식의 지방이 만나면 소화가 더디게 진행될 수 있으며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튀긴 음식과 단호박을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산성 음식입니다. 단호박은 알칼리성 식품으로 산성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맛이 강한 과일이나 산도가 높은 음식과 단호박을 함께 먹으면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과일 샐러드를 만들 때는 단호박과 너무 신맛이 강한 과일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단호박과 궁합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닭가슴살입니다. 단호박과 닭가슴살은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식사 조합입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이거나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조합입니다. 닭가슴살의 고단백 영양소와 단호박의 섬유질은 서로의 흡수를 돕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 단호박 샐러드에 구운 닭가슴살을 넣으면 단백질 보충과 더불어 건강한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둘째, 두부입니다. 두부와 단호박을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소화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체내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두부의 고단백 성분은 단호박의 섬유질과 함께 소화를 촉진하고 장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을 갈아서 두부와 함께 요리하면 부드럽고 영양가 높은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현미입니다. 현미와 단호박은 함께 섭취할 때 혈당 조절에 좋은 조합입니다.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단호박의 자연적인 당분 흡수를 조절해줍니다. 또한 현미와 단호박은 모두 소화가 잘 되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적합한 조합입니다. 단호박 현미밥을 만들어 먹으면 간편하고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호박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지만 가장 건강한 방법은 삶거나 찌는 것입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단호박의 본연의 단맛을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단호박은 껍질에도 영양소가 풍부하므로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껍질의 식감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껍질을 벗기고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은 과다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단호박은 당분이 다소 높기 때문에 한 끼의 적당량은 약 100에서 150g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당 수치를 고려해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단호박은 껍질째 먹어도 괜찮나요? 네, 단호박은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그리고 섬유질 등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껍질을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만 껍질의 질감이나 맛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이러한 경우에는 껍질을 제거하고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껍질이 거칠게 느껴질 경우 단호박을 찌거나 구워서 조리하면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껍질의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유기농 단호박을 선택하여 씻은 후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호박은 다이어트에 정말 도움이 되나요? 네, 단호박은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단호박은 칼로리가 낮은 반면 섬유질과 수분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복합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어 체내에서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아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도와줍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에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 A, 베타카로틴, 그리고 비타민C를 충분히 보충할 수 있어 영양소 부족으로 인한 피로감을 줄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단호박을 식사 대용으로 섭취할 경우 주로 구워서 먹거나 스무디에 넣어 간단한 간식으로 즐기는 방법이 좋습니다. 단호박과 고구마는 다이어트 시 어떤 차이가 있나요? 단호박과 고구마는 모두 다이어트에 적합한 식품이지만 영양소와 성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단호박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은 편이라 가벼운 다이어트 간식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고구마는 단호박보다 섬유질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가 느리게 진행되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는 비타민C와 칼륨이 많아 혈압 조절과 피부 건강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두 식품을 번갈아가며 섭취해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호박을 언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나요? 단호박은 아침, 점심, 저녁 모두 섭취하기 좋은 식품입니다.
아침에는 단호박 스무디나 단호박죽을 먹으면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오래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점심에는 구운 단호박을 샐러드에 추가하여 식사로 섭취하거나 단호박 스프를 먹으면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저녁에는 단호박을 찐 후에 간단한 반찬으로 먹거나 단호박과 고단백질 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가벼운 저녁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 단호박을 저녁 식사로 활용하면 과식을 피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호박을 다이어트 식단에 포함할 때 어떤 조리법이 가장 좋나요? 단호박을 다이어트 식단에 포함할 때는 칼로리와 지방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찌거나 구운 단호박이 가장 적합한 조리법으로 꼽히며 단호박을 삶거나 찌면 지방을 거의 추가하지 않고도 부드럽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단호박을 오븐에 구워서 먹으면 자연스러운 단맛이 더 살아나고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 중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단호박 스프는 가볍고 소화가 잘 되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 중 식사 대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이러한 조리법은 단호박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면서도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단호박을 먹으면 피부 건강에도 좋은가요? 네, 단호박은 피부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단호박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는 피부를 보호하고 항산화 효과를 통해 피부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 생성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단호박의 수분 함량이 높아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피부 트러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단호박을 섭취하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호박 고르는 방법과 손질 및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호박을 고를 때는 색이 고르고 표면에 흠집이 없는 단단한 것을 선택하세요. 단호박의 크기보다는 무게가 중요한데 묵직한 것이 맛이 좋습니다. 단호박은 껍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칼을 사용할 때는 주의해야 하며 잘라낸 단호박은 랩으로 싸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 시에는 일주일 정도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고 장기간 보관하려면 찐 후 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단호박의 놀라운 건강 효능, 올바른 섭취 방법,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단호박은 항산화 효과, 체중 관리, 소화 개선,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 보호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당분이나 기름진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그 이점이 줄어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영양가를 더욱 높이지만 껍질을 제거하고 먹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정보를 바탕으로 단호박을 더 건강하게 섭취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인들과 공유하고 싶다면 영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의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